Lift up the trumpet and loud let it ring. Jesus is coming again. Cheer up, ye pilgrims, be joyful and sing. Jesus is coming. Jesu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참 좋은 날 또 이 오창교회까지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 지난번에 이어서 요한계시록을 저희가 같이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지난번 요한계시록 제일 첫 번째 계시록을 통해 준비되는 하늘군대 이런 제목을 가지고 또 계시록 공부할 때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어떻게 말씀을 연구하고 생각해야 될지를 나눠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 거는 이 계정이 잘 안 뜨시는 분들 정성분 목사 해서 안 되시면은 거기 하연수 목사님을 좀 치시면은 거기 계시록 강의 1 나오고 있습니다. 그거에 이어서 오늘 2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제목을 계시록을 통해 준비되는 하늘군대, 이렇게 제목을 좀 정했습니다. 계시록을 통해 준비되는 하늘군대 14만 4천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계시록 1장에 우리 예수님이 어떠한 분으로 나타나시는지 우리 매 장마다 매 사건마다 매 순서마다 우리 예수님이 드러나시도록 우리가 하자 그랬죠. 그래서 보면은 계시록 1장 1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의 본 것을 다 증거하였느니라. 아멘. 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분명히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셔서 모든 것을 이끌어 나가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지금 여기 요한은 자기가 본 모든 것을 완전히 다 증거했다가 이렇게 아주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 오늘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다 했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또 말할 수 있는 그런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 다 증거를 했으니까 이런 사람을 뭐라 그래요? 증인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증인이라는 말을 이 마르티스라고 헬라어로는 그러는데 여기에서 이게 이 어떤 단어가 또 나오는가 하면은 순교자라고 하는 단어가요, 여기에서 나옵니다. 히브리어로는 우리 에드라고 하고 있고 순교자, 우리 martyr 이렇게 여기에서 같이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본 것을 분명히 증거하고 이러는 자들은 뭐까지 다 결심하고 하는 거예요? 순교의 길까지. 그래서 우리 이 계시록을 쓴 저자 요한은 어떤 면에서 그가 나이 많아서 돌아가셨지만은 알고 보면 그는 분명히 순교를 했었죠. 우리 성경에 직접 안 나오지만 우리 계시록 공부할 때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요한이 어디에 들어갔었어요? 끓는 가마솥에 들어갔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순교한 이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 요한계시록을 공부하고 또 이것을 전할 때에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어떠해야 될지도 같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요. 여기 보면은 3절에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자, 이 계시록 하다 보면은 이 칠복이 나오고 있는데 제일 앞에 나오는 복들입니다. 자, 여기서 읽는 자, 예, 오늘 뭐 여기 읽는 자는 단수고 듣는 자, 기록하고 지키는 자들은 뭐 복순이 이런 거를 하는 시간은 아닙니다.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을 좀 드리면 여기 읽는 자는 그 의미가 어떤 것이냐면은요, 그냥 글씨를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그 모든 것들을 분명하게 인식을 하고 깨닫고 그냥 또 조용히 있는 것이 아니라 소리 내어서 읽어서요. 네. 예, 크게 외치고 선포하는 이것을 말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즉 자기가 이 깨달은 것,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가지고 이것을 분명하게 소리 높여 외치는 자를 뭐라 그래요? 선지자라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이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을 여기서 읽는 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할 때에 이것은 그냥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목숨을 걸고 해야 하는 이러한 행위라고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요, 여기 듣는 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앉아서 물론 이 당시 이제 보면은 읽는 자는 혼자 읽고 앞에 나와서 회중을 대표해서 읽으면은 많은 사람이 듣고 이렇게 하고 지금도 우리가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냥 우리 다 앉아서 듣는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설교를 듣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의 그 외침을 듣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뭐예요? 순종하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신명기 6장 4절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쉐마 이스라엘, 뭐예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홀로이신 하나님이시오. 이 말씀이 있죠. 그래서 여기 쉐마 이거 들으라고 할 때에 여기에 듣는다는 것은 그냥 우리가 듣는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분명히 순종하는 삶이 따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계시록 이제 뒷부분에 하다 보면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그 말씀이 그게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귀 다 있잖아요. 근데 왜 귀 있는 자는 이런 말씀이 나올까요? 그래서 이것이 쉐마 그 들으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의 그 순종하는 이 의미가 아주 강력하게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지키는 자들입니다. 지키는 자들에게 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그랬는데 이것은요 그냥 단순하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우리가 뭔가 지키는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좁은 의미로는 그것이 포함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이 지키는 자라고 하는 것은요, 적극적으로 또 보면은 지금부터 전개되고 있는 계시록의 모든 내용들, 이것들을 어떻게 해요? 적극적으로 방어하는 의미가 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이 지금 사단은 어떻게 합니까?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때와 법을 바꾸면은, 하나님의 그 율법을 바꾸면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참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고 또 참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면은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때와 법 이거 같이. 그래서 제가 이 예수님이 지난번에 강의에서는 제가 재림의 때를 우리가 알 수 있는가 이렇게 할 때에 어떤 날짜를 제가 강조하려고 하는 것보다 제7일 안식일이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을 드리면서 제7일 안식일에 예수님의 재림이 있다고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단이 이런 모든 것들을 바꿔놓으려고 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방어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제가 좀 세 가지 글씨 다 써놨습니다. 헬라어로는 테레오라고 하고 이 히브리어로는 샤마르, 영어로는 킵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할 때도 다 이 킵입니다.
자, 그래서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 계시록에 나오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지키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데 그거를 누가 지키고 방어해야 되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과 저입니다. 여러분과 저를 일컬어 계시록에서는 또 다른 이름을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남은 무리라고 이야기를 하죠. 남은 무리 또 혹은 또 14만 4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들을 다 읽고 또 듣고 지키고 할 때에 우리의 삶은 결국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는 삶이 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그 예수님을 닮는 삶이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실물교훈 408쪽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만을 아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성령의 감화가 없는 진리의 이론만으로는 사람의 심령을 깨우치고 마음을 심화시킬 수 없다. 우리가 비록 성경의 말씀과 약속들에 정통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진리를 깊이 깨닫게 하지 않을 것 같으면 우리의 품성은 변화되지 않을 것이다. 아멘. 예, 이게 아주 중요한 거죠. 우리가 지식적으로 무엇을 아는 것, 그것이 지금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올바로 깨달을 때에 결국 어떻게 돼요? 우리의 품성 변화. 이것은 곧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이러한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자들에게 우리 복을 주시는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꼭 생각을 하시고, 그럼 왜 예수님이 이들에게 이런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지를 또 잠깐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빨리 나왔네요. 때가 가까움이라. 예, 왜 이들이 복이 있는가? 여기 때가 가까움이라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먼저 여기 좀 봅시다. 이 때가 어떠한 때예요? 지난번 강의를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은 이 계시록에서 말씀하실 때의 이 때가 카이로스라고 이 헬라어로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크로노스, 카이로스, 이런 우리 교회에서 많이 목사님들이 이렇게 구분을 해주시는 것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카이로스라고 하는 이 때는요, 지금 여기서 말씀하시는 때는 하나님께서 구속사를 행하심에 있어서 정확한 이 시간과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행하시는. 그래서 이것이 또 다른 말로 하면은 히브리어 모에드라고 하는데 이 정한 때입니다. 그래서 절기와 아주 상관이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을 제가 절기와 연결시켜서 연구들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요 때는 appointed time, 정해진, 하나님께서 딱 이렇게 정해진 이 시간을 이야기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장 14절에 보면은 또 그 광명으로 이 하나님께서 넷째 날 해와 달과 별 이런 걸 창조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 사시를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어떤 그 사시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우리 요렇게들 생각하죠. 계절. 그 다음에 이제 영어로도 이렇게 보면은 그 시즌으로 많이들 번역을 해놨어요. 자, 그런데 요 사시로 표현된 것이 이 히브리어 원문은 모에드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해진 시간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이 계시록의 이 때와 다 같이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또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가깝다라고 하는 말씀도 나오고 있죠. 이 가깝다, 무엇이 가까워요? 여기에 이 가깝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계시록 1장 1절에 이 계시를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 계시의 모든 분 주체는 예수님이시고 어떤 거를 얘기를 해주시는가냐 하면은 반드시 속히 될 일. 예. 아주 시간적으로 굉장히 급하잖아요. 반드시 속히 될 일의 그 성취를 위한 이런 때입니다. 그래서 그때가 가깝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이 계시록 처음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계시록 22장 6절 7절에 보면은 또 어떻게 해요? 이 모든 거 다 말씀을 해주시고 이런 것들을 다 다시 한번 이제 상기시켜 주시는 의미에서 또 잘 보관하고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말씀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예. 여러분, 우리가 이 일을 행함에 있어서 우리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준비시키신 천사를 통해서 우리가 같이 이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속히 될 일이라고 여기 마지막에 말씀하시고 7절에 또 한 번 뭐예요? 보라, 내가 이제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렇게 해서 계시록 1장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마지막에 가서 반복을 해주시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그렇다면은요, 어떻게 해요? 결국 때가 가깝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 가깝다라고 하는 소리예요? 예수님의 재림이 가깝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 동의하십니까? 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계시록 22장 20절 마지막은요.
어떤 말씀으로 이 마지막을 말씀해 주시는가 하면은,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자, 이렇게 할 때에 참 저는 여기 빨간 글씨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한번 다 같이 해봅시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정말 아멘입니다. 여러분, 이거 누가 한 거예요? 요한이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거 요한 혼자 한 것이 아니라 준비된 요한이 또 이 지구 역사의 마지막에 준비될 여러분과 저를 보시면서 같이 지금 이렇게 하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유 나는 준비 안 됐어, 이것이 아니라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할 때에 우리 모두 어떻게 하라고요? 아멘, 내가 다 준비됐습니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대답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표현을 우리가 또 일반적으로 잘 하고 있는 말씀 중에 어떤 게 있냐면은 마라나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Come Lord Jesus, 이렇게 되는데요. 요거요, 참고로 또 보시면은 고린도전서 16장 22절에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거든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리고요, 주께서 임하시느니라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때 주께서 임하시느니라는 바로 그냥 마라나타 이렇게 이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라나타 우리가 노래도 많이 하고 또 이 단어를 많이 쓰고 있는데 바로 이 각시대의 대쟁투 302쪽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네요. 그리스도의 재림은 각 시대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의 희망이 되어 왔다. 예, 어느 한 시대만이 아니라 매 시대마다 각 시대를 통하여. 그래서 구주께서 감람산에서 이별하시면서 다시 오시겠다고 하신 재림의 약속은 제자들의 미래를 밝혀주었고 어떤 슬픔도 빼앗아갈 수 없고 어떤 시련도 흐리게 할 수 없는 기쁨과 희망으로 그들의 마음을 충만하게 하여 주었다. 박해와 시련 중에서도 크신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나타나심이 복된 소망이 되었다. 아멘. 예. 우리가 이 계시록의 말씀들을 우리가 선포하고 또 이 말씀을 읽고 지키고 할 때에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나 어떻게 해요? 우리 앞에 선조들도 다 이러한 일들이 있었지만은 그들이 그런 어려움을 이렇게 잘 견뎠던 이유가 뭐예요? 이 예수님의 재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은 복된 소망이라고 말씀하시고요. 하나만 더 볼게요.
자, 이거는요, 이 엘렌 G 화이트 부인께서 이것도요, 1913년 11월 13일자 Advent Review and Sabbath Herald에 기고를 하셨던 것인데요. 구주께서 친히 오시리라는 약속을 주신 이래로 1800년 이상이 지났다. 여러 세기들을 통하여 그분의 말씀은 그분의 충실한 사람들의 마음을 용기로 채워주었다. 그 약속은 아직 성취되지 않았고 생명의 시여자의 음성이 아직 무덤 속에서 자는 성도들을 부르지 않았지만 말하여진 그 말씀은 여전히 확실하다. 그분의 시간에 하나님이 그 말씀을 이루실 것이다. 지금 지쳐있는 사람이 있는가? 영원한 세계가 너무도 가까이 있는데 우리가 믿음을 놓칠 것인가? 도성이 너무 멀리 있다고 말할 것인가? 아니다, 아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우리는 아름다운 모습의 왕을 배울 것이다. 아멘. 조금만 더 기다리면 그분은 우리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조금만 더 있으면 그분은 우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것이다. 아멘. 여러분, 지금 이게 1913년, 그리고 여기 위에 보니까 1800년 이상이 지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은 2022년도니까 어때요? 1800년이 더 지났잖아요. 1900년이 더 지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이고, 그렇게 기다.
Jesus is coming again, coming again, coming again. Jesus is coming again, coming again.